멀어도 가자 이 새벽이 끝나는 곳.
보컬
사이.
여기까지요. 아.
거기 근데 호흡이 더 그러면은 바람이 불어서 이게 저쪽까지 접혀야 된다고. 이게 성대야. 그럼 바람이 졸라 세게 지나가면은 네가 가성을 하건 말건 성대가 붙는다고.
그럼 고음으로 갈수록 더 가성 비율이 높아지겠네요, 보통은.
그래줘야지. 몰라. 과학적으로는 내가 연구를 안 했고 적어도 생각으로는 그렇게 해줘야 돼. 더 릴렉스 해줘야 돼. 성대를 안 쓰는데 소리가 어떻게 나?
아.
불가능해. 그럼 우리 외계인이야 지금.
중요한 멘트 할 때 욕하지 마세요.
아, 왜?
<laughs> 중요한 멘트인데 거기서 <laughs> 아니야 이러면 제가 편집을 어떻게 해요? 네, 저 지금도 근데 약간 아예 안 쓰는 느낌이 아니에요.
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만 보면은 성대를 안 쓰고 어떻게 소리를 내? 성대 써야 돼. 성대 써야 되는데 내가 이걸 써야겠다고 쓰면은 너무 많이 쓰게 돼서 내가 자꾸 성대를 쓰지 말라고 하는 거야.
오래 기다릴게 오래 기다릴게.
중요한 건 성대를 쓰지 말라는 게 아니다. 쓰려고 내가 마음 먹으면은 너무 많이 쓰게 되니까.
너무 많이 쓰게 되니까. 그래서 그러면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. 입장 차이야. 누군가는 이렇게 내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안 쓴다고 생각하면 진짜 안 써버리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. 근데 보통 남자들이 힘을 많이 주니까 안 준다고 생각해도 써. 그래서 니네한테는 계속 없는 것처럼 생각하라고 하는 거고, 나도 내 경험상 어쨌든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계속 쓰니까, 미친 듯이 쓰니까, 없어서 막 못 쓰니까 막 더 쓸 거 없어? 더 가져와봐 막 이러니까 야, 좀만 더 써보자 그럼 될 것 같아. 이런 논리가 연습할 때 그 논리가 펼쳐지거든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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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아, 좀 더 갖다 부으면 될 것 같아.
맞아요.
주식이랑 똑같은 거야.
<laughs>
이거 물타기 하면 좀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 하는 거야. 아, 이게 좀 있으면 올라갈 것 같은데 아, 좀 더 넣어볼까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, 무만지지야. 그러면 안 돼.
보컬.